Introduction에서는 음, 먼저 이제 knowledge graph 사용하는 방식 이전에도 보조적인 데이, 데이터를 추천에 이용하는 방식이 있었고, 이제 그런 방식에서는 뭐 예를 들어서 user profile이나 아이템 속성 같은 것들을 사용을 했고요. 그러고 나서 이제 knowledge graph 사용하는 방식에서는 일반적으로 이제 triplet을 사용해서 user 아이템 interaction을 표현을 하는데, triplet이라는 거는 어 이런 여기 나온 예시처럼 에드 시런은 Shape of You의 가수이다 이런 식으로 여기 entity랑 entity랑 중간에 relation이 뭐다 이런 식으로 표현하는 게 triplet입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렇게 triplet 사용해서 표현하고, 그 다음에 이제 user와 아이템 간에 이런 링크들에는 연결성이 있게 되고, 이 연결성은 user랑 아이템 간의 관계를 내포하는데 이 정보가 이제 추천의 보조적인 정보로 이용이 됩니다. 그래서 KG 사용하지 않는 방식에서는 이제 user, 프로필, 아이템 이런 것들이 보조적인 데이터로 이용이 됐고, 케이지에서는 이런 interlink들이 보조적인 정보로 이용이 되는 것입니다. 그다음에 이 연결성 때문에 케이지에서는 추론이랑 설명이 가능해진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거는 이제 일반적인 방법이고, 이 논문에서 주장하는 거는 이 connectivity로 인해서 추론이랑 설명이 가능해지는데 기존의 연구 방법들은 추론이랑 설명 가능하다는 그런 부분이 부족하다는 한계를 제시합니다. 어쨌든 일단 일반적인 방법에서는 connectivity를 어떻게 사용을 하냐면 예시에서는 어, 앨리스가 Shape of You랑 연결이 돼 있고 이 노래는 에드 시런이 부른 노래고 에드 시런은 또 I See Fire라는 노래도 불렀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직접적으로 앨리스가 I See Fire랑 연결이 되어 있는 건 아니지만 이런 식으로 연결성이 있어서 앨리스한테 I See Fire를 추천해 줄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연결되는 이 connectivity를 모델링하는 방법이 중요하다고 주장합니다. 다음에 이제 그러면 기존 연구들에는 어떤 게 있냐면은 이게 이제 related works를 따로 안 빼고 그냥 여기다가 넣었거든요. 그래서 기존 연구들에서는 embedding based method랑 path based method 두 가지 카테고리로 나누어 볼 수 있고, 어, 이 논문에 따르면은 기존 방법들은 reasoning과 추론하는 게 부족하다는 한계를 주장합니다. 먼저 embedding based method는 TransE, TransR 같은 이 knowledge graph embedding 방식입니다. Entity랑 relation 이런 것, entity를 이제 embedding을 해서 어, 영, 연구마다 다르겠지만 예를 들어서 entity를 이제 embedding을 한 다음에 유사한 뭐 similarity 같은 걸로 해서 유사한 embedding을 추천해주는 뭐 그런 방식도 있고, 네, 다양하게 있는데 어쨌든 케이지를 사용하는 방식에서는 개체 간의 직접적인 관계만 고려하고 다중hop 관계 경로는 고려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 앞선 예시에서는 이 건너 건너서 뭐 추천에 다른 connectivity들도 이용을 하는데 케이지 방식에서는 그렇게 건너는 그런 거는 고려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모든 connectivity를 탐구하지 않고 어, user item 연결성을 사용자 선호도를 추론하는 데까지 이어지지 않기 때문에 reasoning이 부족하다는 게 한계점입니다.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는 path based method인데 이제 관계들이 이 path based method에서는 메타 경로라는 거를 사용을 하는데 음, 관계들이 메타 경로에서 이제 제외되는 경우가 있는데 그러니까 메타 경 이 어, K, 케이피알엔 논문에서는 모든 경로를 다 고려하는 반면에 path based method에서는 모든 경로를 다 고려하지 않아서 이제 메타 경로만 고려하기 때문에 이제 전체적인 의미를 명확하게 특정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특히 비슷한 개체들이지만 다른 관계가 포함된 경우에는 더욱 어려워진다라고 한계로 제시하고, 그다음에 메타 경로는 사전에 도메인 지식을 미리 정리해야 하기 때문에 보이지 않는 연결 패턴을 자동으로 발견하고 추론하는 데 실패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연결성 패턴에 대해서 자동적으로 학습하거나 추론하는 능력이 제한됩니다. 그래서 본 논문에서는 entity들의 sequential dependency와 path상에 있는 relation들을 모델링해서 reasoning을 잘 하고자 합니다. 그리고 또 각각의 경로가 추론할 때 어떤 기여를 하는지 구별할 수 있는 능력을 가져서 설명 가능한 모델을 만듭니다. 이를 위해서 사용자의 관심사를 추론할 때 각각 경로가 다른 기여를 할 수 있다는 것을 구별하게 합니다. 그래서 방법은 네, 저 크게 말씀을 드리면은 일단은 qualified path를 추출하고 그 다음에 LSTM 모델로 entity와 relation들을 모델링합니다. 그다음에 이렇게 앞서 말한 이 각각 경로가 다른 기여를 한다 이 부분을 위해서 pooling operation으로 각각 경로별로 다른 기여를 구별할 수 있게 합니다. 결과적으로 어, 왜 Path on the Hill을 왜 추천하게 됐는지 이유를 구체적으로 설명할 수 있게 합니다. 논문의 기여는 다음과 같습니다. 그래서 Explicit한 추론으로 추천의 이유를 설명할 수 있다. 여기서 이제 explicit하다 이 말은 예를 들어서 앞에 케이지이에서는 어, embedding 하면서 representation을 학습하기 때문에 implicit하다고 표현이, 표현할 수 있는데 이 논문에서는 그런 방식이 아니라 explicit하게 하기 때문에 추천의 이유를 잘 설명할 수 있다. 그리고 end-to-end neural network 모델로 학습하고 전체 path들을 다 추천에 통합할 수 있다. 이 두 가지입니다. 세 번째는 뭐 dataset에 대한 내용이어서 여기에는 적지 않았습니다.
이제 모델로 들어가 보면은 지식 그래프는 일종의 이제 방향성이 있는 그래프인데 어떤 entity랑 관계를 관계를 통해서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식 그래프 사이의 관계들은 뭐 어떤 head entity가 있고 tail entity가 있고 그 둘을 연, 잇는 관계 relation이 있는 이런 triplet 형태로 나타나는데요. 그 추천 시스템에서는 <clears throat> 어떤 유저 U가 아이템 I랑 상호작용을 했을 때, 뭐 상호, 상호작용을 했다는 것은 별점을 매기든 구매를 하든 아니면 스트리밍을 하든 이런 상호작용을 했을 때 U interact I라는 triplet으로 나타낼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 path를 통해서 그 유저와 아이템 사이의 관계를 나타낼 수 있는데요. 뭐 예를 들어서 entity 일 번 entity는 유저고 마지막 entity는 아이템이라고 했을 때 뭐 어떤 경로들을 따라가다 보면은 유저가 아이템까지 이어진다. 이런 식으로 path로 표현을 할 수 있습니다. 뭐 그래서 이건 아까도 말씀드렸던 예시인데 뭐 이런 식으로 어떤 가수나 메타데이터들을 이용한 추첨도 가능하고요. 이렇게 다른 유저의 정보를 바탕으로 하면은 이거는 어느 정도 좀 씨에프랑 비슷한 scheme이겠죠. 그래서 약간 task를 조금 <clears throat> formulation을 하자면은 어떤 유저 U, 아이템 I, 그리고 이 둘을 잇는 여러 가지 path들의 set P가 있을 때 이제 이 P가 주어졌을 때 유저와 아이템의 이제 예상 점수로 나타내는 것이 이 모델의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모델이 이제 세 가지 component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하나는 여기 embedding layer, 두 번째는 LSTM layer, 세 번째는 그리고 마지막에 pooling layer예요. 그래서 이제 하나하나 설명을 드리자면은 embedding layer는 말 그대로 이제 어떤 경로 피케이를 embedding 벡터로 표현하는 layer고요. 이때 조금 이 사람들이 중점을 두고 있는 게 entity의 구체적인 값, 뭐 여기서 보자면 앨리스나 Shape of You 같은 거, 그리고 entity의 타입, 뭐 user, 아이템, 뭐 person, 앨범 이런 식으로 어떤 타입, 여기에다가 관계의 종류, 그냥 관계가 있다 뿐만 아니라 뭐 interaction을 했다, 누가 가수다, 누가 제작을 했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관계 종류까지 세 가지를 반영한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layer를 거치면은 이제 경로 피케이는 <clears throat> 어떤 embedding set으로 나타낼 수 있다라고 하네요. 어, 다음으로 이제 이 dataset 자체가 좀 long-term한 sequential information이 있기 때문에 엘에스티엠을 쓰겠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데요. 뭐 밑에 내용은 사실 그냥 보통 LSTM 쓰는 방법이랑 같습니다. input 벡터는 이런 식으로 앞서서 저희가 embedding layer, <clears throat> embedding layer에서 세 가지 벡터를 concatenation 해서 사용을 하고요. 어, 마지막 entity 같은 경우는 이제 null, null relation을 하나 덧붙이는 방식으로 좀 보완을 하고 이 방식을 이용하면은 input 벡터가 어떤 sequential한 정보뿐만 아니라 되게 semantic한 정보도 반영하게 된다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hidden state는 이전 단계로부터 hidden state 받아서 input 벡터랑 같이 이렇게 쭉 계산을 해서 다음 hidden state를 만드는 식으로. 그래서 이제 마지막 최종 hidden state 에이치엘이 나오면은 이거를 전체 경로 피케이의 representation으로 활용을 했다라고 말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만약에 우리가 어떤 triplet 이제 user랑 아이템 사이의 interaction의 예상 점수를 구하고 싶으면은 그 미리 정의된 fully connected layer 두 개를 이용해서 이런 식으로 점수를 계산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엘에스티엠까지 봤을 때 user랑 아이템을 연결하는 경로가 케이개가 있다고 하면은 그 케이개마다 다 이렇게 점수를 얻게 되는데요. 얘를 뭐 그냥 평균을 할 수도 있겠지만 여기에서는 좀 특이하게 weighted pooling이라는 거를 제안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식 자체는 이렇게 돼 있고 여기 보시면은 감마가 hyper parameter로서 존재를 하는데요. 어, 왜 이렇게 좀 복잡해 보이는 식을 쓰느냐 하면은 일단 이 감마를 이런 식으로 삽입을 하면은 어떤 경로가 더 중요한지 중요성을 구분할 수 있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만약에 뭐 감마 값을 우리가 변화시켜주면서 좀 더 유연하게 추천을 할 수도 있다고 해요. 뭐 감마가 영에 가까워지면은 좀 max pooling에 가까워지고 감마가 무한대로 가면은 min pooling에 가까워진다라고 말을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학습을 할 때는 이제 그냥 user 아이템 상호작용이 있으면 일, 없으면 영의 이진 분류 문제로 보고 이렇게 똑같이 학습을 합니다. 어, 그래서 이 사람들이 실험을 해봤는데요. 일단 dataset은 두 가지를 썼어요. 하나는 MovieLens에다가 그 아이엠디비로 조금 정보를 증강시킨 dataset. 이, 이하는 그냥 엠아이라고 이름을 붙였고요. 다음으로는 케이케이박스라는 음악 스트리밍 사이트가 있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에서 나온 dataset 이렇게 두 개를 이용했습니다. 그리고 하나의 positive 샘플마다 이제 같은 유저에 대해서 뭐 이 사람이 안 들어본 노래 negative 샘플 네 개를 샘플링해서 사용을 했다고 해요.
어, 앞서서 저희가 어떤 user와 아이템 사이의 path들을 다 뽑아내서 얘네들의 점수를 매긴다고 했는데 좀 현실적으로 봤을 때 모든 경로를 뽑아내서 사용하는 거는 너무 비효율적이잖아요. 근데 이제 선행 연구에 따르면은 뭐 길이가 육 정도면은 너무 노이즈가 심하지도 않고 좋다라는 선행 연구가 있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길이가 육 이내인 user 아이템 경로를 뽑아내서 점수를 매기겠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제 평가에는 두 가지 사용하는데요. 하나는 히트케이고 하나는 아, 다른 하나는 엔디씨지케이인데 뭐 얘네 두 개는 그냥 다른 추천 시스템에서도 자주 사용됐던 거니까 뭐 원리 설명은 안 하겠습니다. K는 이제 일에서 십오로 바꿔가면서 실험을 했다고 합니다. 그 baseline 모델로는 네 가지를 사용했는데요. 하나는 그냥 matrix factorization 모델이고요. 다른 하나는 이제 엔에프엠이라는 건데 이제 유저의 유저가 선택한 아이템 이력을 user feature로 사용하는 factorization 모델이래요. 그래서 얘네 두 개는 지식 그래프를 사용하지 않는 거고 밑에 두 개는 지식 그래프를 사용한 건데 어, 앞서서 이제 두 가지 종류가 있다고 했잖아요. 하나는 embedding based 모델이고 하나는 path based 모델인데 이 씨케이에프엠지라는 게 각각의 약간 state of the art 모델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네 개를 비교하겠다라고 합니다. 어, 먼저 첫 번째는 그 퍼포먼스 비교하는 건데요. 뭐 당연히 케이피알엔이 좋으니까 논문이 나왔겠죠. 네. 근데 이제 좀 자세히 보자면은 일단 엔에프엠 그 이제 user 아이템 이력을 feature로 사용한 게 그냥 matrix factorization보다는 좋다. 약간 어찌 보면은 당연하겠죠. 더 많은 정보를 사용했으니까. 그리고 이제 이런 CF 기반 방법들과 비교해 봤을 때 씨케이라는 이 지식 그래프를 이용한 방법이 sparse한 dataset에서 더 강점을 보인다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아마 이제 지식 그래프를 활용한 방법이 되게 sparsity 문제를 다루는데 효과적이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주장을 합니다. 반면 이제 그 이 아이엠디비 dataset은 좀 더 dense한 편인데 여기서는 성능이 큰 차이 없다라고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이제 path based 모델을 이용한 FMG 같은 경우는 두 dataset 모두 성능이 그렇게 좋지 않은데 어, metagraph라는 것을 이용하고 있다라고 하더라고요. 저도 이 논문을 읽어보진 않아서 자세한 사항은 잘 모르겠지만 그래서 이런 방식이 좀 user 아이템의 연결성을 충분히 활용하지 못하는 것으로 보인다라고 이제 해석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주장한 케이피알엔은 씨케이는 물론이고 다른 모델들을 압도하고 있다라고 하면서 자랑을 합니다.
그 두 번째로 이제 케이피알엔에서 되게 여러 가지 파트가 있었는데 각 파트의 역할에 대해서 조금 <clears throat> ablation study를 해보고 있어요. 그래서 일단 우리가 그 앞서서 그 input 벡터를 만들 때 entity의 자세한 값, 그리고 entity의 타입, 그리고 relation 이렇게 세 가지를 이용했는데 relation 모델링을 하지 않는 이제 마이너스 R 모델을 만들어서 얘가 어떤 역할을 하, 하는지 비교를 해보고 있습니다. 뭐 input 벡터를 그냥 entity만 가지고 relation은 그냥 있다 없다 정도로만 한다는 뜻이겠죠. 그래서 어 이제 당연히 뭐 relation 모델링을 하지 않는 것이 원래 케이피알엔보다 성능이 떨어지고요. 근데 이제 케이케이박스가 좀 덜 떨어진 것을 봐서는 이제 좀 더 dense한 모델, 그러니까 이제 경로가 되게 많은 모델에서는 이런 relation 정보까지 모델링 하는 게 좋고 아니면은 뭐 그렇게 큰 타격을 입지 않는다라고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어, 다음으로 이제 weighted pooling에서 감마의 영향을 보고 있는데요. 감마 값을 이제 영 점 영일, 영 점 일, 일, 십으로 바꿔가면서 이렇게 plot을 해봤어요. 그래서 그 일에서 이제 영 점 일로 줄어들 때 이거의 max pooling에 가까워진다라고 말을 하더라고요. 이럴 때는 이제 성능이 떨어지고 마찬가지 이제 비슷하게 일에서 십으로 늘어날 때 그냥 min pooling이랑 비슷해질 때도 똑같이 성능이 떨어지는 거 봐서는 이제 감마 값을 우리가 조정하면서 더 중요한 경로가 뭔지를 찾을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좀 제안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뒤에 내용은 그냥 이 케이피알엔을 이용해서 어떤 추천을 해봤다 그냥 예시를 설명하고 있고 또 뭐 conclusion 부분에서는 이런 거 해봤는데 뭐 케이피알엔이 좋더라 이런 얘기들을 하고 있습니다.